Echoes of your words crashing into me. Drown me in your lies, and there's no way to breathe. And my walls will keep you down. I am safe without the sound of you around. It's getting colder, and I'm the storm that's taking over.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루마블 주사위 만들기 코드를 알려드릴 건데요. 입력에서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을 클릭해주고요. 그리고 기본에서 수 출력 가져온 다음에 이거 되게 쉬워요. 그리고 계산해서 일부터 십까지의 정수 랜덤 값을 가져와 줍니다. 주사위니까 한 개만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흔들었을 때 수-, 출력을 하는 건데요. 그럼 일, 원래 부루마블은 주사위가 두 개인데 주사위 두 개를 안 하고 열, 십이까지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안녕하세요. 초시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하면 실행이랑 무한반복 실행을 가져와 줄게요. 변수에 들어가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름은 초시계로 정할 거예요. 이천사백 초에 저장할 거예요. 무한반복 실행에 넣어줄 거. 여기에 엘이디의 맨 마지막 거 표현할 값을 맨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 변수에 들어가서 이거 이 초시계 동그란 거 하나 위에 넣어주고, 아래 모두 커졌을 때 값은 이천사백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씩 적어줘야 하는 이 변수의 값의 증가를 가져와서 마이너스로 바꿔줄 거예요. 여기에 천을 해주세요. 천이 일 초예요. 어, 그리고 if 가져 어, 하나 가져올게요. 그 다음 끝났을 때니까 음악 넣어줄게요. 닫아둠. 끝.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방금 전에 주사위 만들었던 걸로 마이크로비트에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흔들면은 숫자 바뀌어요. 이거는 저희 말이고요, 말. 저희 이름, 이, 이거는 건물인데 이렇게 지구같이 생겼어요. 근데 너무 작아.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와.
아, 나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할 수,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지.
한 번 더 해야지. 칠.
아, 목사!
아니, 스킵 괜히 가져와요.
여기요. 삼, 사, 오, 육, 칠.
내 땅.
손.
아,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나 돈이 없어. 선생님, 저 이자까지 했어요.
오케이. 건물이 별로 필요.
부루마블 직접 전부 다 만든 거잖아. 소감을 말해보세요.
아, 솔직히 제가 직접 만드니까 통행료 같은 것도 제가 직접 하니까 너무 재밌고요. 쉬워 보인달까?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진짜 직접 만드는 게 너무 재밌었고 손예준 땅이 너무 많아서 기분이 나빴어요. 이거 두 개 끝.